네, 안녕하세요. 우리 무브먼트 가족 여러분. 오늘도 저 하린이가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자, 지금 시간 같이 무브먼트 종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바로 함께 차트 보시면 현재 전체적으로 좀 눈에 띄는 모습은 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제가 항상 거래량을 강조드리고 있는데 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당연히 제가 강조드리는 이 거래량이죠. 어쨌든 이 거래량이 터져 주어야지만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진다라는 부분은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보시면 완전히 바닥 구간인 상황에서 거래 대금이 터져준다라는 것은 지금 세력들이 뭔가 밑에서 물량을 잡아먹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렇지만 당장 우리 가족분들이 생각하시는 이런 엄청난 상승의 흐름이 나오기에는 좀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제가 실제로 우리 무브먼트 종목 보시면 어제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시장의 악재와 계속해서 저항이 크게 걸려있던 여기 육백팔십이 원 이 가격 자리에 저항이 너무나 크게 걸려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로 인해 현재 또 한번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그로 인해 우리가 여기 체크를 해보면 여기 육백팔십이 원 이 가격 자리에 저항이 현재 너무나 크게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급하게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 가시지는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또 중요한 건 뭐냐면 단기적인 그림에서는 또 한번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 우리 여러분들은 뭘 하셔라? 매도 준비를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단기적인 시각에서만 지금 접근하셨던 분들은 매도 포지션을 잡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또 중장기적으로 나는 잡아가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사실상 중요한 우리 주봉 차트로도 함께 보시면 중요한 부분은 무브먼트 앞쪽에서 이미 일 차적으로 매집을 해놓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매집한 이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선 한 번 더 이런 파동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 타이밍은 반드시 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실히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중장기적으로 물량을 그때부터 한번 모아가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가족분들이 막 굳이 급하게 계속해서 물량을 잡아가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무브먼트 종목 좀 큰 그림으로 보자면 현재 계속해서 여기 육백팔십이 원 자리, 이 자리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살짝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먼저 중요한 건 우리가 네 시간 봉으로도 봤을 때 보시면 지금 현재 완전히 저점, 이 바닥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거래 대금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현재 누군가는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받아 먹고 있다라는 강력한 뜻입니다.
그러면 가격이 다시금 상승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 여기에서 모았었던 물량들을 어느 정도 처분하기 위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저항이라는 게 생기는데 이 저항은 정말 단순하게 코인을 매수하려는 사람들과 매도하려는 사람들의 싸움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거래량이 터져준다라는 뜻은 매수에 대한 거래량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필요할까요? 네, 맞습니다. 매도를 할 사람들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그러면 매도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우리에게 저항 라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 차적으로 육백팔십 원의 저항이 크게 걸려있고 단기적으로는 여기 육백 원 이 가격 자리에 일 차적인 저항이 아주 크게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육백 원 구간을 벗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대신에 거래량이 앞전처럼 또 한번 터져준다면 그때는 육백 원은 물론 육백팔십이 원까지 뚫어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이 거래량, 거래 대금이 터져주는지 계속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이거를 유심히 쳐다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육백팔십이 원 가격 자리를 확실히 뚫어낸다면 비교적 여기 칠백 원 가격 자리에 매물대가 사실상 그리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 다시금 팔백 원 구간까지 충분히 상승의 흐름이 단기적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현재 일 차적으로 조정받고 있는 여기 육백 원 이 가격 자리를 뚫어내는 거래량이 조금만 터져주더라도 우린 뭐다? 강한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굳이 급하게 현재 물량을 계속 잡아가지 마시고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물량 잡아가도 충분하다라는 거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 단기적으로 매도하실 가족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제 개인 번호인 공일공 이일오삼 칠이칠팔 휴대폰 번호로 무브 무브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또 중장기 관점에서도 거래량이 들어오는 타이밍 미리미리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타이밍에 맞춰서 물량을 모은 뒤에 제가 또 단기적으로 매도하실 수 있도록 한 번씩 문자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 저와 같이 준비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이일오삼 칠이칠팔 제 휴대폰 번호로 무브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실시간적으로 타점에 대한 브리핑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현재 정말 정말 힘든 시간인 거, 힘든 위치인 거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 안에서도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보였을 때 단기성 수익을 챙겨 가셔야 된다 이 말이죠. 지금 무브먼트는 앞쪽에서 일 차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해놨기 때문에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나온다라는 사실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힘차게 한 번씩 눌러주시는 센스 다들 아시죠? 자, 내일 또 알찬 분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